여기서 나 예뻐 하면서 손을 찝어주시면 돼요. 그렇죠.
나 예뻐?
나 예뻐 하면서. 그렇죠.
나 예뻐? 나 예뻐? 나 예뻐?
그렇죠. 자, 이렇게 하다가 손만 머리 뒤로 이렇게 넘겨주시고.
나 예뻐?
그렇죠.
나 예뻐?
우리 회원님들은 운동할 때 제일 예뻐요.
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
나 예뻐? 나 예뻐? 나 예뻐?
누가 보면
자, 그리고 런지할 때 무릎 통증 많이 느끼시잖아요. 그래서 무릎 통증 없이 하체 근력하고 옆구리 살 뺄 수 있어요. 다리 하나만 뒤로 뺐다가 손 앞으로 뻗으시고 배에 힘을 주고, 자, 양손을 이 골반으로 잡아당기면서 다시 돌아오고. 하나, 자, 둘, 하나, 이렇게 당겨주시면
나 예뻐? 나 예뻐?
맨날 이쁘니?
나 예뻐?
하체 근력하고 옆구리 살 뺄 수 있어요. 지금 잘하고 계세요? 그렇죠.
우리 회원님 운동할 때가 제일 예뻐요.
맞습니다. 네.
이거야.
영란이는 열심히 하더라고, 밤에 자기 전에.
더 예뻐졌고 옷태가 나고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나도 좀 분발해야 되겠는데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.
다시 쭉 하나, 자, 둘, 하나,
나 예뻐? 나 예뻐?
이렇게 당겨주시면
이쁘니?
나 예뻐?
그렇죠. 지금 잘하고 계세요. 그렇죠. 그래서 보통 우리 주부분들은 너무 무리해서 운동하기보다 이렇게 기초 근력 기를 수 있는 동작으로
한 세트가 몇 번인데요?
어떻게 한다고?
한 세트 15번 정도씩 해주시면 3세트 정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
15번. 15개씩?
3세트?
3세트요?
네.
오, 시원하다. 그럼 두 개 했어요? 그럼 또?
또? 그리고 좌우로 이동하시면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 이동하시면서 팔을 접은 상태에서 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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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우리 여성분들 가장 빼고 싶어하는 이쪽 팔뚝 뒤에 살을 뺄 수 있어요. 네. 여기서 그냥 펴주시고 펴주시고, 그렇죠. 펴주시고 펴주시고.
이거 좋다. 어머,
그렇죠. 꾹 눌러서. 그렇죠. 펴주시고, 그렇죠. 펴주시고 펴주시고. 자, 그 다음에 양손을 앞으로 쭉쭉 밀어줄게요. 다시 쭉 늘려주고 들어오고. 그렇죠. 앞으로 밀어주시면 이쪽 겨드랑이 근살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.
나 이뻐?
나 이뻐?
나 이뻐?
나 이뻐? 나 이뻐? 나 이뻐?
<laughs>
이거는 뭐 진짜 밥하면서도 할 수 있겠다.
네, 언제든지 쉽게 할 수 있어요.
나 이뻐? 아 이뻐. 아 이뻐? 나 이뻐? 아 이뻐.
잘하고 있어. 아우, 좋아, 좋아.
<laughs>